제 오늘은 이거 요건데요. 요거는 요거 요거 보시면 여기 있잖아요. 오버워치라고 쳐주시고 그래서 이 인용 임 됐다. 오버워치 이인용 게임이라고 쳐주시면 여기 요게 떠요. 인 오버워치 이인용 게임이라고 쳐주시면 요게 뜨거든요. 요걸 일단 깔아야 돼요. 열기 들어가 주시고 저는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개인용도 있어요. 요걸 일단 설치하죠. 자, 저 일단 애는 일단 상대편은 그냥 뭐 센 걸로 하나 해서 토도로키 유키유키를 한번 써볼까요? 유키유키 대 이거죠. 얘 약하다. 그러면 다른 건 얼마나? 와, 이건 에볼루션. 저 어디 한번 따샤 따샤. 자, 너무 신나네. 뚜 뚜두 뚜 fireball. 아, 진짜 안 맞았네. 아, 진짜 좀 늦게 가기 때문에 이때 싹 써줘야 되는데. 뚜 뚜두두 맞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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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회복! 회복 타이밍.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따다다다. 어우, 스. 어우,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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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 짜, 짠, 부활 찬스. Evolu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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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olution. 아, 아, 이겼다. 에볼루션 플레이. 좋아.
여기 육, 이거 실력 차이를 한번 해볼까요? 누가 더 센지. 유키 유키로 요걸로 하자. 경기장은 요걸로. 좋아. 와, 세다 세다. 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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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놈 쇼크. 두, 오, 피해 피해. 피해야 되겠다. 피해란 찬스야. 어, 저, 저, 저. 두, 두, 두. 유키, 유키다, 이게. 다시 한 번 더, 유키, 유키, 유키. 유키, 유키. 유키, 유키다, 이게. 유키, 유키, 유키. 유키, 유키. 끝내주기. 유키. <laughs> 화려하게 장식해주자. 유키, 유키. 유키, 유키. 유키, 히히히. 언제 뭐나 유키, 유키, 유키. 유키, 키키키키. 유키. 유키, 유키, 유키. 시훈이, 유키, 유키. 여기 일단 처음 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가 주시면 그래도 제가 했으니까 여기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해보세요. 재밌어요. 이 인 정도 돼서 꼭 보여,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녕. 자, 재밌어요, 진짜로. 진짜 재밌어요. 저는 그 안준영이랑 그 제가 그때 소개했는데, 어, 뭐야? 했는데 일단 이렇게 사 피.
제가 최강을 보여드려요. 겐지 겐지. 둘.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빠이요.